당 대변인 인지연입니다. 어, 오늘 발생한 폭탄 테러 시도에 대한 브리핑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일 오후 열두 시 이십 분경 여의도 대산빌딩 칠 층에 위치한 대한애국당 당사에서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를 겨냥한 폭탄 테러 시도가 있었습니다. 대한애국당은 조원진 당대표에 대해 즉각적인 신변 보호해줄 것을 경찰에 요청합니다. 테러범으로 의심되는 피의자에 대해 철저히 조사할 것을 경찰에 요구합니다. 당사 칠 층에 마스크와 모자를 쓴 삼십 대로 추정되는 남성이 들어와 화장실로 직행했고 이를 수상히 여긴 대한애국당의 상황실장이 그자를 현장에서 잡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 십오 명 정도가 출동하여 피의자를 영등포 경찰서로 이송되었습니다. 당시 피의자는 가방을 소지하고 있었고 그 안에 사제 폭탄으로 추정되는 사각 물체와 조원진 니놈의 아가리에서 폭탄이 곧 터질 것이다란 협박 메시지가 발견되었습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것은 단독 범행이 아니라 공범, 공범들이 주변에서 배회하고 있었음이 목격자들의 증언을 통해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대한애국당은 조원진 당대표의 신변보호를 정식으로 경찰에 요청하며 철저하고 조금도 빈틈없는 수사가 진행될 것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당시에 상, 그 피의자를 검거하였던 신민철 상황실장께서 간단히 브리핑해 주시겠습니다.
네, 대한애국당 중앙당 상황실장입니다. 오늘 열두 시 이십 분경에 그 대한애국당 당사 칠 층 그 화장실에 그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그 방독면 마스크를 착용한 한 이십 대 중반의 남자가 그 화장실로 큰 그 가방을 들고 들어가는 것을 목격을 했습니다. 그 현장을 따라 들어갔는데 그 화장실 안에는 아무도 없었고 그 화장실로 들어가서 한 십여 분가량을 신문지 같은 거를 이렇게 구겨가지고 뭐 푸슬푸슬 가는 소리가 들려서 화장실 문을 노크를 해도 반응이 없고 나올 생각을 안 하길래 밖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밖에 그, 그 큰 이제 쇼핑백을 들고 나와서 이제 저희가 그 가방 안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뭐 볼 수 있느냐 물어봤더니 신문지가 들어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일단 신문지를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여, 지금 그 여기 당사 화장실에 들어가서 십 분 동안 그렇게, 응?
나오지도 않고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서 그 이유가 뭐냐고 되물어봤더니 택배 배달을 왔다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 화장실 안을 들여봤더니 검은 가방 안에 검은 가방이 하나 놓여져 있었고 그 가방 안을 열어보니 그 안에 조원진 대표의 입에서 아가리에서 곧 폭발, 이제 폭탄이 터질 것이다 라는 취지의 글이 적혀있는 종이와 그 안에 전선에 약 세 개의 분량이 알 수 없는 그, 그 액체, 노란색 액체 등이 담겨있는 세 개의 통과 그 시한장치가 들어있는 폭발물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그분을 이제 잡아서 경찰에 신고하고 그때부터 경찰이 와서 이제 폭탄 그 과학 감식반이 와서 조사를 하고 그 당사나 그 건물을 이제 폐쇄 조치를 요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대한애국당 관계자들께서 동영상과 사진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어, 기자분들께서는 요구, 요구해 주시는 기자님들께 제가 직접 전달드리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추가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일 오후 열두 시 이십 분경 여의도 대산빌딩 칠 층에 위치한 대한애국당 당사에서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를 겨냥한 폭탄 테러 시도가 있었습니다. 대한애국당은 조원진 당대표에 대해 즉각적인 신변보호해 줄 것을 경찰에 요청합니다. 테러범으로 의심되는 피의자에 대해, 피의자에 대해 철저히 조사할 것을 경찰에 요구합니다. 당사 칠 층에 선글라스와 마스크와 모자를 쓴 이십 대로 추정되는 남성이 들어와 화장실로 직행했고 이를 수상히 여긴 상황실장이 그자를 현장에서 잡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피의자는 가방을 소지하고 있었고 그 안에 사제폭탄으로 추정되는 사각물체와 조원진 니놈의 아가리에서 폭탄이 곧 터질 것이다라는 협박 메시지가 발견되었습니다. 현재 피의자는 현행범으로 체포되어 영등포 경찰서 여의도 지구대에서 일 차 조사를 마친 후 영등포 경찰서로 이첩될 예정입니다. 또한 피의자는 묵비권을 행사하고 있으며 변호인 선임 후 변호사 입회하에 진술하겠다는 의사표시를 한 상황입니다.
조원진 대한애국당 대표를 포함한 지도부 점심 식사 자리에도 성명불상의 괴한이 동태를 살피는 등의 모습이 목격되었으나 그들은 도주하였습니다. 현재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에 대한 신변보호 요청을 진행하였으나 현재 경찰로부터 어, 대응이 늦어지고 있으며 경찰에서 너무 어, 신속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는 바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즉각적인 경찰의 신속한 조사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